야, 근데 그 보통 방식 말고 카드 방식 있었는데 카드 방식 한번 해볼까?
아, 그래? 그것도 한번 해보자.
쉬움.
キャラクターセレク
난 수입 증가하고. 니 코코로 할 거지? <laughs> 그래, 코코로 해야지.
아니, 레인 말 건데.
예뻐. 어, 예뻐라. 카드 형식 근데 뭐야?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어? 이번 Z가 없네.
아, 카드 뽑아갖고 설치하는 거네?
카드 어디서 뽑아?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뭐야? 없어졌어. 어디 갔냐?
審議発泡起爆人。そこね。
와우.
はあ、リンク無双封印。
광년인데 갑자기. 근데 니 카드가 어디 있었어?
카드 내 템창.
아,
審議発泡起爆人。そこね。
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슈퍼 레어보다 울트라 레어가 더 높은 거겠지? <laughs> 간다. 아, 웨이브 중에 짓지 마세요. 어, 나 웨이브 중에 지었는데, 아, 뭐야.
いい風 来てる。
씨발, 내 울트라 레어 어디 갔어, 씨발.
いい風来てる。
니도 한 개 없어졌지?
어,
나도 한 개 없어졌어.
개 같은 거. 이거 다수야.
근데 나는 많이 사였다. 개꿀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오케이.
いい風来てる。
세 마리다.
いい風来てる。
난 네 마리다. 꿀.
미친. <laughs>
아, 난 이거 아이템이 뭔지 모르겠네.
아, 야, 이거, 그, 타워 능력치에 스키마 곱하기 타워 성급 뭐 그런 거 있네, 데미지에.
告発します。
스키마, 그래서 이걸 부여해주는 거네.
부여? 난 고구려.
아, 나 스키마 량이 여기 있구나. 아, 뭔가 했네. 오, 개세노. 아, 애들 체력 딸네? 죽는구나.
죽었으니까 나머지를 못 막는 것 같아. 흘러나오잖아, 그거야.
어, 그렇게 되는구나. 다 잡았어.
チェックメイト。
화속성. 아, 화속성이라고 이렇게 속성이 나오는구나. 토속성이고, 예. 금속성이고. 화속성이 뭐지? <laughs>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오케이.
노래 좋네.
사쿠야 3렙 만든다.
어, 그래, 사쿠에 4성짜리 있었네. 시템이 다 따라왔지?
네?
오져버렸다.
아니, 노말은 깔고 싶지 않은데. 판매가 안.
告発します。
나도 그래서 노말 다 팔았음.
아, 이 상자에 팔면은 뭐, 한 개 돌려줘?
카드 파편으로 바뀌는데,
어.
카드 파편 3개 모으면 바꿔준대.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애들 다 죽었어? 에바.
파편 사는 거 있냐?
真偽 八方起爆人。
<laughs> 있어? 아, 판매점.
そこね。
와. 뭐야, 얘 뭐야? 얘 언제 이렇게 세냐?
엄마 스킬 안 박힘.
맞네, 미친놈이네.
아니, 내가 몸으로 막아야 되겠냐? 너희 뭐하냐?
<laughs> 마, 일 안 하냐? 카드. 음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근데 진짜 뭐 못 막겠는데?
응? 야, 내가 똑같은, 이미 깐 애인데 똑같은 애가 나오면은, 뭐야?
어, 이겨버렸나?
뭐지?
<laughs>
왜, 아니, 그니까, 저기, 너는 카드가 낫다고 했지. 나는 보통을 하겠어.
빨리 빨리.
キャラクターセレク
돈이 최고인 것 같아. 어.
修理が終わっ た。
코코로가 낫다, 그래도. 야, 더 쌤. 암튼 그럼.
いい こと来てる。
야, 근데 와이 잘해. 네이버가 더 센데?
<laughs> 코코로 안 사봤지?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잠깐만, 근데 야, 이거 하면은 내가 원하는 애를 못 뽑나?
いい 風来てる。
아, 야, 내 이거, 뭐고, 이거 건물 짓는 거에 목록이 바뀌었다.
어어. 목록 바뀌었다고?
어, 아까랑 다른데. 그리고 그 스킬 중에 목록을 리셋하는 스킬이 있어.
いい風来てる。
아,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아, 이러면 카드가 낫다. 카드 하자. <laughs> 씨발.
뭐야, 나갔어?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나가진 않고.
놀래라. 첫 번째 웨이브는 무료래.
告発します。
무료로 한번 했고요. 안 바뀌었는데? 어, 바뀌었다, 바뀌었다, 바뀌었다.
어? 어, 이게 낫다. 하지 말자. <laughs> 빠른 손절. 칭호.
예금은 뭘까?
신화 좋으래. 그, 넣으면 라운드마다 그 돈 더 범.
チェックメイト。
그닥 쓸모없어 보인다잉? 난 지금 당장 급하거든.
그니까. 저도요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야, 이씨, 되겠냐, 이거?
이거 체력 보면서 해야 되나?
내 거점 체력 5천.
告発します。
니 것도 5천.
얘를 이번에 두고 해야겠다. 어. 체력 위험하다 싶으면 신의 축복 한번 써줘야지.
真偽八方起爆心。
かったるい。
そこね。チェックメイト。
개꿀인데. 아, 씨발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걔는 좀 어려운데 근데?
음, 그걸 간단하진 않다, 뭔가. 이게 뭔가 어허?
오, 야! 저거. 카드 판매점에 오른쪽 위에 봉인된 카드라고 무료로 살 수 있는 거 있거든? 2분에 한 개 살 수 있는데 그거 카드 모드처럼 카드 뽑기 가능.
아, 오케이, 오케이.
告 発します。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팁 드렸습니다.
티.
팁 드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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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렸.
かったるい。
네, 이게 바로 복구 손절이라는 겁니다. 쓰고.
審議発泡起爆人。かったるい。そこね。
환기에 찾아가면, 음. 내 캐릭이 그냥 딜러네. 씨. <laughs> 쟤들 탱커네.
아니, 보스 개쎄. 잠깐만. 보스 미친 새끼.
보미. 보미?
아, 보스 스킬 안 맞음.
そこね。
<clears throat> 이겨라. 제발 이겨라. 아, 안 돼. 아, 진짜 너무 어려워.
와, 스키마. 무용총 뭐야, 이거? 아, 그냥 작은 요괴 그런 건가? 공방.
이거 왜 여기 있어?
어, 뭐?
저거 네 라인에 이자율 상태 저거 왜 있어? 중간에.
어, 왜, 아, 제 끝까지 위로 올라가니까 저기 가네.
<clears throat>
그래서 쓸모없는 애는 저기서 막으라고.
チェックメイト。
아, 돈이 없어, 미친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いい風来てる？
아, 스킬 너무 어렵다. 나같이 능지 낮은 친구는 못하잖아.
아, 이거 뭔지 좀 해보고 싶어. 아니, 라운드 왜, 뭐가 진행 중이야, 미친.
지금 라운드 진행 중이야? 아닌데? 뭐지?
告発します。
뭐야 이게? <laughs> 그,
뭐 건물주 연락했는데?
어, 계속 라운드, 어?
인구수 모자란 거 아니야? 인구수 모자란 거 아니야?
뭔가, 아, 저것도 인구수를 보는 건가? 에반데. 얘 뭐야?
오, 내가 다 살았다.
아, 스킬 안 통해, 씨발로. 아, 진짜 안 통하는 거야, 이거? 에반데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이 목소리 안 들리지, 니한테?
응.
아, 좆된 건가? <laughs> 조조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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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.
이거 무용총에서 싼 맛에 뭐 살 수 있는 거 같은데.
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걸 해볼래 한 거야.
아, 이것도 포함되겠지.
어,
チェックメイト。
피가 안 차네, 씨발. 에반데. 좆되는데, 그리고. 지금 저 상당히 좆되는데요, 잠깐만요.
이거 체력 6000이네.
어, 지금, 나 저 신의 축복 썼어. 에반데.
告発します。
<laughs> 시스템 마요로.
내가 시스템이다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<gasps> 미친! 야, 100% 확률로 5성으로 증폭시켜주는 템 떴다.
왜? 아, 미친놈아. <laughs> 에반데.
지렸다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이거지, 이게 게임이지.
아니, 왜 사기침? <laughs> 왜 사기침, 씨발로.
아, 씨발, 이게 게임이지. 울트라 레어다고 바로 5성 바른다. 아, 개꿀! 좋은 건지 잘 모르겠고. 아, 이게 게임입니다.
게임이네, 씨발.
아, 재택이 너무 나온다. 미칠 것 같다. 눈물 난다.
눈물.
告発します。
고쿠하쿠 시마스.
審議。
아니야, 스키마요 많이 들고 있어 내가 센 건가?
치킨 마요? 치킨 마요를 왜 들고 있어?
そこね。
아니, 스키마요, 미친놈. <laughs> 배고프지, 지금.
내가 치킨 마요를 왜 들고 있냐? 이걸 치킨 마요를 들어버리네.
チェックメイ ト。
<laughs> 미친. 저희 니 뭐 이렇게 많이 깔았어? <laughs>
강화를 열심히 했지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오, 코코로에 가만히 있으니까 춤추노.
됐다.
이,
이제 그 건물 호출 리셋 해갖고 좋은 거 띄워라.
告発します。
근데 이거 내 생각에 타워 리셋 하는 거는 별로 안, 리셋이래. 레벨업 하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그런가?
일단 물량이 있어야 돼. 물량이.
軽い。
아니다, 물량으로 안 되나?
審議発光起爆人。
어, 뭐야.
そこね。チェックメイト。
다 자동으로 판 건가? 음.
헉! 5성 증폭고 또 떴는데? 뭐지?
전 포기했습니다.
이게 왜 뜨지?
아니다, 난 소수 정의를 할 거야.
과연
아니, 똑같은 게 이게 되네.
이게 된다는 게 뭔 말이야?
아, 그러니까 똑같은 요원을 설치 가능하네.
똑같은 요원?
그러니까 타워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타워 설치 가능하지? 나 마리사 2개 설치해놨는데 처음부터?
허허.
告発します。
와우.
そこね。審議発泡起爆人。チェックメイト。
아, 내가 이거 정지한 걸 자동 판매인가? 뭐지? 아, 웨이브 지나면 자동 판매인가 보다. 그러면 뭐 업그레이드 해줘야지. 내가 이걸로 먹고 살고 있으니까. 이건 뭔지 모르겠네.
저 수정은 어디다 써? 그냥 뭐 비싼 거 살 때 쓰고 그런 건가?
그렇지 않나? 저 타워 업그레이드 하는데 수정 들고.
아 진짜? 아 맞네. 야, 랜덤 카드 뽑기 꼭 챙겨라 진짜.
告 発します。
절대 챙겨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또 됐다. 얘 자주 돼.
審議発泡起爆人。そこね。チェックメイト。
자동 판매 맞지? 이거 좀 불안하다. <laughs> 자꾸 사라지네.
근데 뭐가 3번 판매야?
그거 라인 떨어진 거 대장간으로 주워놓고 다 복원하고 정제해놨는 거 라인 끝나니까 자동으로 없어지.
진짜? 그게 왜 그러지?
그러니까 판매가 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.
아, 아, 아! 씨발. 아, 극혐. 난 멍청이야.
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올스템 랜덤으로 올라가는 템이잖아.
어허,
매직 포션이라고 향림당 오른쪽 밑에 파는 거.
어허.
저거 랜덤 떠갖고 먹이려고 눌렀는데 내가 썼음.
告発します。
아, 그럼 쟤들이 직접 든 상태에서 눌러야 되나?
어, 그런가 봐. 내 캐릭터 올스텝 봐봐.
어, 뭔데? <laughs> 뭐임, 미친.
개 높아졌어. 어, 개꿀잼. 보스 떴네, 보스 떴네, 보스 떴네.
そこね。固め。審議発泡起爆人。無双封印。固め。
저 보스 못 잡겠는데? 큰일 나버렸네.
そこね。審議発泡起爆人。
딜해, 딜해, 딜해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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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좀만 더, 좀만 더. 나이스!
야, 야, 타워가 쓰는 게 아니라 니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타워 못 씀.
아, 진짜? 내가 쓰면 내 거 올려서 뭐함?
어. 이거 니 스킬 그 있을 텐데. 비례로.
헉, 레바테인 떴다. 너무 멋있다.
치,
좋은 거 맞나, 근데?
좋겠지 뭐. <laughs> 난 뭐 증폭권이 왜 이렇게 안 뜨냐? <laughs>
니는 왜 이런 거 안 떠? 나 개많이 뜨는데.
난 그거밖에 안 뜸. 이상한 거.
20% 확률 증가시키기.
와우.
너 내 이거 증폭권 모아놓은 거 봐라.
告発 します。
<laughs> 미친놈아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 わっ たって。
야, 세다, 세다, 세다.
修理が終わった。修理が終わったっ て。
내가 직접 안 가도 잘 잡는구만.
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난 내가 안 가면 못 잡아.
修理が終 わっ たって。修理が終わったって。
<laughs>
이거 봐봐, 존나 세졌다. 큰일 났다.
審議発泡起爆人。そこね。
왜 안 통하냐?
固め。
リンク無双封印。チェックメイト。
겨우 잡았네.
저작,
겨잡은 좀
いい風来てる。
저작권.
심하시냐. 이거 더블 클릭하니까 바닥에 떨어뜨린다?
무엇?
안 그래?
아이템을?
아니 그 대장간을 더블 클릭하니까 템을 다 바닥에 떨어뜨리는데?
아, 그래? 아, 그런가? 내가 그래서 없어진 건가, 설마?
바로 옆에 있지 않아?
지금 없어. <laughs> 모르겠네.
告発します。
그냥 미쳤나.
審議 発泡起爆人。
LCK 안 통하나? 안 통하네? 아, 좆됐다.
큰일 났다. 나는 큰일 났어.
そこね。
나도.
나 이번 턴에 질 것 같아.
나도. <laughs> 망했는데.
절대 절대 업그레. <laughs> 절대 업그레.
아니, 안 통하는 게 말이냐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뭐야, 애들 잡네? 뭐야.
오케이, 잡았노, 씨발. 아, 내가 이제 슬슬 딸리는구만. 제기랄. 이거 물량이 있어야 돼, 제기랄.
물량이 절대 중요하다.
안 돼! 아, 터졌다. 터졌다, 이거.
이게 안 튼다고? 업글 빨리 해라. 업글 지금 땡겨라 빨리.
아, 돈 다 썼어.
아, 내가 업글 할수록 막 그건 거 알지? 업글 할수록 돈 증가하는 거 알지?
어.
그 저 세 번째에 그거 막 1,300원 주고 수입 100 증가시키고 그런 것도 있어.